이번 시간에는 원근법입니다. 원근법은 평면 세상에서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법칙인데요. 여기 지평선이 보입니다. 카메라 시점에서 멀어질수록 땅은 이렇게 올라가게 되죠. 그리고 반대로 하늘은 멀어질수록 점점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 이게 원근법의 기본인데요. 시력의 한계까지가 바로 지평선이 됩니다. 그리고 시력을 벗어나는 부분부터는 보이지 않게 되는 겁니다. 땅이 평평한데요. 관찰자가 여기 서서 눈높이에서 이렇게 쫙 보면은 이 사람의 시력의 차이에 따라서 지평선은 땅이 올라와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 사람의 시력이 1.0이다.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대략 5km 정도 보게 됩니다. 그러면은 5km까지의 땅이 이렇게 올라오고, 그러면 이 뒤에 부분은 보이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태양이 일정한 고도에서 이렇게 직진하지만 태양이 멀어질수록 태양은 고도를 아래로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이 지평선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 시점에 갔을 때 여기에 있는 태양이 실제로 여기에 있는 게 아니고 이 위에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원근법 때문에 이렇게 떨어져 보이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태양은 둥근 지구의 굴곡 너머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멀어지기 때문에 우리 눈에서 안 보이는 거고요. 같은 원리로 수평선에서 사라지고 있는 태양을 줌으로 당겨보면은요, 이렇게 굴곡 너머로 사라진 것이 아니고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과학에서는 이 효과를 가지고 속이는 거죠. 마치 둥근 지구에서 굴곡 너머로 태양이 사라지는 것처럼요. 하지만 줌을 당겨보면은 태양은 수평선 너머 사라진 것이 아니고 멀어져 가고 있을 뿐인 겁니다. 여러분들은 주로 이런 영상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것이 태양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데 실제 이것은 태양이 아닙니다. 태양은 완벽한 원을 갖추고 있죠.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은 아랫부분이 이렇게 말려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태양이 언제 찐빵처럼 변했나요? 자, 이것은 태양의 실체가 아니고요. 멀리에서 태양이 빛을 발산하는데 그 빛의 퍼짐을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바다에 가가지고 아침에 아무리 관찰해봐도 완벽하게 동그란 모양의 일출은 구경할 수가 없을 겁니다. 자, 이런 찐빵 같은 것들이 점점점 떠오르면서 점점점 또렷한 본체의 모습을 나타내게 되는데요.
높이 있는 것이 멀리 있으니까 아래로 떨어져 보이는 거예요. 태양이 가까워지면서 점점점 고도를 높이고 있어요. 이렇게 높여가지고 중천을 지난 다음부터는 다시 고도를 떨어뜨리게 되는 겁니다. 이게 원근법입니다. 수평선의 배도 마찬가지예요. 자, 줌을 당기니까 배가 이렇게 나타났죠. 하지만 줌을 밀면은 다시 배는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그랬다가 줌을 당기면은 다시 이렇게 배가 보이는 거죠. 그래서 멀리 보이는 이 수평선은 지구의 굴곡이 아니라 땅이 평평할 때 원근법 때문에 땅이 올라와 보이는 것처럼 바다 역시 올라와 보이게 되는 거예요. 둥근 지구에서 그럽니다. 수평선이 있는데 멀리 있는 배가 돛부터 보이기 시작했다가 점점 가까워지면서 이렇게 배의 모습이 보인다고 합니다. 이것은 둥근 지구이기 때문에 둥근 지구에서 배가 굴곡 너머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자, 둥근 지구일 경우에 멀리서 올라오는 배는 이 돛이 직각으로 서 있을 수가 없어요. 옆으로 이렇게 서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아무리 관찰해 보셔도 멀리 있는 배는 항상 직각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구가 둥글지 않고 평평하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과학에서 원근법 트릭을 통해 가지고 마치 지구가 둥근 것처럼 우리를 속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원근법의 간략한 개요고, 더 깊은 원근법에 대해 알고 싶으면 제 채널에서 원근법을 검색하시면 땅 원근법, 하늘 원근법, 우주 원근법까지 시리즈로 나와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